8시 몇 분에 출발해 지금 도착한 거야?
아, 그래요. 사모님 때문에 어제 공연도 가신 거예요? 오늘 또 여기도 사모님 때문에 오신 거고?
몇 시간이야 지금? 9시에 출발해서 4시, 6시간, 7시간 걸쳐서 왔네.
어, 아, 경기도 광주에서 여기 7시간 걸렸어요? 어,
중간에 뭐 휴가, 저기, 휴게소 들렸다지만 그래도 길게 걸리네.
예. 어, 어제 공연은 어땠어요?
어제요? 아, 재밌었어요.
아, 예.
이제 코로나 저것 때문에 다 해도 다 강조를 하고, 얘들도 나와서, 가수도 나와서 또, 마스크 꼭 끼시고, 함성 대신 꼭 박수 쳐주세요.
네. 네. 예.
아, 이런 식으로 해요.
아, 예, 예.
함성 지르지 말고. 그걸 되게 강조하더라고. 주최 측에서도 그러고, 그 가수들한테도 꼭 이제 타임 되면은 그 얘기를 꼭 하게 만들어 놨더라고.
음, 예. 음.
그래서,
그래도 뭐 함성 안 질러도 재밌었죠.
예.
예.
어느 정도 워낙에 쇼를, 그 무대를 너무 잘해놨고, 무대에서 올라갔다 내려왔다, 밑에서 올라왔다 내렸다 하고, 잘했더라고.
예. 네. 음, 어. 그 휴가 일정을 어저께는 공연 보고, 오늘은 또 여기 오고.
예.
아, 그럼 언제 올라가시는 거예요?
저기 왔더니 뭐 오늘은 가긴 글렀고, 저기 뭐 갈 데가 어딨나.
예.
쇼를 안 알아보가지고.
아, 여기 주무시고 그러면 이제 내일 가시려고요.
예.
아, 그럼 또 내일 사모님 또 한 번 더 왔다가 가자 하시겠네요, 보니까.
뭐 그럴 수도 있죠.
예.
저 여자는 그러고도 남을 여자.
어, 근데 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요?
<laughs> 예, 사모님만 그러신 게 아니고 다 그러시더라고요.
남자들은 이렇게 끌려오는 거야, 지금.
예, 예,
나는 임영웅이지.
예, 예.
<laughs> 동원이는 어려가지고 남자들끼리 별로 여자들이 더 난리야.
어, 어.
아,
또 어떤 분은 제가 저 족발집에 가니까 사모님은 임영웅 팬이고 사장님이 또 동원이 팬이더라고요.
예, 예,
예.
어,
또 이렇게 뭐 운전해달래서 오신 분도 있는데 또 듣다 보니까 오다 보니까 또 동원이 팬이 되신 분도 계시고요.
예,
예.
예.
부부가 같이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고, 예.
예, 어떻게 되세요, 동원이하고?
아, 저는 삼촌입니다. 예.
삼촌이요?
예, 예.
아버지 동생.
아, 친삼촌. 제가 나이 더 많아요. 예.
신삼촌 위에.
아, 친삼촌은 아니고요. 예, 예. 동네 삼촌이죠.
동네 삼촌.
제가 나이가 더 많습니다.
그래요?
아직 총각입니다.
예.
아유.
<laughs>
동원이는 저렇게 컸는데 저는 아직 한 번을 못 갔어요.
그래요?
예, 예.
아이고.
오늘 주차장도 꽉 차가지고 저 밑에,
예. 저 오다 보니까 딱 있더라고요, 보니까.
예, 한 200m까지, 주차장 밖으로 200m까지 내려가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설마 해가지고 한번 왔더니만 딱 빈 데가 있더라고요.
아,
딱 들어왔더니 우리 다음에 그냥
어,
하더라고요.
지금은 그러면 이제 사모님 또 촬영 좀 하고 이렇게 사진 좀 찍는다고 또 가시니까 또 이제 우리 애기 봐주고 계신 거예요?
예. 예. 나, 저는 워낙 유튜브 보고 와서 여기가 어떤지 알고, 난 걔 있는지도 모르잖아요.
아, 예. 예, 예.
난 안 보니까.
음,
난 걔가
매일 보시는데도 또 현장에 오시니까 또 영상을 담아 가시려고.
그러니까, 걔나 궁금하지, 난 전 궁금한 게 없어.
아, 예.
<laughs>
<laughs> 예, 인터뷰 감사합니다.
아.
예, 예.